한 명 누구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달샤벳입니다.
네, 일단 벚꽃 축제에 저희가 사실 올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벚꽃을 보게 해주셔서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 아름다우신 그리고 멋지신 어머님 아버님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수빈 씨 어때요?
저는 어머님 아버님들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여기 다 꽃 아닌가요?
왜요?
그러게요. <laughs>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너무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여기 앞에 개나리 어머님 그리고 진달래 어머님 앉아 계신데요. 네, 저희 다음 곡 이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내 다리를 봐 들려드릴게요.
예, 달샤벳, 예, 아유, 지금, 예, 좀 서주세요. 예, 달샤벳. 와, 진짜 막 열광적으로 좋아하네요. 예, 이, 특히 그 오십 대 팬들이 많네요. 예, 아, <laughs> 이렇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막 소리, 이 보통 이제 이 여성 팬들이 왜 오빠 뭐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데 우리 남성 팬들이 참 많네요. 그죠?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그, 예, 오, 아니, 굉장히 외모는 젊은데 목소리는 노쇠했어요.
사랑해요.
보니까.
너무 많이 소리 질러주셔서.
아, 그러니까 목이 샜어요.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예.
네.
야, 진짜 이, 어, 달샤벳 이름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또 참 저는 이게 이 무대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이렇게 비치는 옷이 좋은 거구나 처음 알았습니다. 예.
그죠?
아, 네, 저희가 남방이 지금 약간 시스루가
시원한, 네.
그, 예.
됐죠.
날씨가 너무 이제 좀 좋아져서 저희도 네, 시원한 느낌의 시폰.
예, 잘 선택했어요. 그리고, 예, 시원하게 바지도 좀 더 찌찌 그랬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자, 달샤벳은 어떤 뜻인가요?
달콤한 샤베트라는 뜻인데요.
아, 달콤한 샤벳. 아, 몰랐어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한테 달콤한 면도 보여드리고 샤베트처럼 뭔가 시원하고 차가운 매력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그런 다양한 뜻이 담긴 뜻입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아, 그 제일 저 대표신가 봐요? 언니인가 봐요?
아, 제가 막내.
막내.
아, 막내. 막내가 대표. 어.
보기에는 제일 이게 어, 리더같이 생겼는데.
예, 아, 아니에요. 뭐 다들 너무 이쁘시고 그래서 근데 이 달샤벳은 애당초 이게 이 구성할 때 그 외모를 많이 보고 이렇게 뽑았나 보죠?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얼마나 됐나요? 조직된 지는?
저희 오 년 차 됐습니다.
아, 오 년.
네.
와, 오래됐네요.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우리 그 어린 후배들처럼 시작해서 오 년이 흐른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예.
저희가 그리고 또 다음 주에 컴백을 앞두고 있어요.
네. 컴백이요? 그동안 잠깐 쉬셨던 거예요?
네, 저희가 일 년 삼 개월이라는 긴 공백기가 있었는데, 아, 지금 앞에도 굉장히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는데, 저희가 다음 주에 컴백을 합니다, 여러분.
아, 네. 아, 이제 컴백하면 여러분 또 많이 또 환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러는데 이 옛날에 그 전에 잉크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여러분 선배. 어, 잉크.
윙크, 잉크.
잉크.
아,
왜냐면 그때는 열세 명이었어요. 구성이.
아.
열세 명이 다니니까 매니저랑 코디랑 뭐 전부 다니니까 이게 뭐 차 한 대로도 안 되고 버스 대절해야 되고 비행기 타면 아주 복잡해져요. 그 여섯 분이 움직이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한, 네, 한 차로 다들 이렇게
저희는 한 차로. 네.
아, 끼어서.
낑겨서, 네, 여러분들 보기 위해서 힘들지만 꼭 참고 달려옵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것 같고 또 합숙도 많이 했죠, 그동안?
네, 저희 지금도 같이 살고
지금도 살고 있어요.
지금도 같이 살고 있고 그러면서 그러니까 경비가 많이 들겠어요.
있어요. 네.
좀 식비가 제일
식비가 좀 많이 식비가.
식비가 많이 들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출연료를 받아도 이게 쪼개야 되니까 그것도 참 힘들 것 같아요. 많이 받아야 되겠어요.
그렇지만 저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무대에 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런 거 아니고 앞으로는 어, 예, 이, 지금 이 부분은 녹화가 되고 많은 기자님들이 꼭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행사는 돈하고 관계없이 여러분의 사랑으로 나오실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 오늘 축하 말씀 한 말씀만 누가 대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의왕 벚꽃축제. 예.
네, 일단 벚꽃 축제 너무너무 사실 저희가 숙소에서 너무 어, 언니 우리 벚꽃 구경 가고 싶어요 이런 말을 했었는데 저희가 컴백 준비를 하느라 갈 시간이 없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이 스케줄이 잡혀서 너무너무 저희는 약간 저희가 여행 가듯이 온 것 같은데 일단 저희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어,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저기 뒤에 계신 한 분 한 분까지 정말 꽃처럼 이번 한 해는 활짝 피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와.
아프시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달샤벳 다음 주에 컴백하는 조커라는 곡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너무 말씀 잘해주셨어요. 예, 벚꽃처럼 확 잘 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 어때요? 그러면은 앵콜곡으로, 그러면 다음 주에 발표할 노래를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비밀, 비밀.
그거는 다음 주에 네, 개봉박두 하겠고요.
아, 다음 주에. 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정규 앨범이었던 미스터 뱅뱅, 뱅뱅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I know you have your eyes on me. You're a guy with no guts. How long will it gonna take? Ah, okay. Let me make the move. 정말 답답해 왜 말을 못해. 비겁해 빙 돌려 말하지 마. 빙 돈단 말야. 속이 타잖아. 고민하지 마.
아,